아, 진짜 오래된 과자 봉지. 더불어. 야, 더불어. 이거 언제적 거죠? 더불어? 어, 이런 것도 있고. 안성탕면. <laughs> 지금 언제적 거죠? 어, 이렇게 가끔 보면은 막 진짜 오래된 거 있죠? 네, 그런 쓰레기들이 어, 있어요. 이것도, 이건 뭐야? 꽃게탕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놀이에 목숨 건 남자 놀아라 숲돌이 티비 숲돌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돌아지트라는 곳을 새롭게 아이들하고 발견하고 또 정리하고 통나무를 날라보고 했던 영상들이 어, 있었는데요. 어, 자세하게 그곳을 제가 다루지는 않았는데 거기 이제 그 숲의 초입 부분이 굉장히 쓰레기가 굉장히 많고 막 위험한 유리부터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. 또 아이들이 여기를 아이들이 또 소중한 공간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또 정리도 하고 치우는 과정들을 조금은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지금 현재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치운 상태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 부분이 뭐 쓰레기도 많고 저희 장판 같은 것도 막 버려져 있고요. 저 밑에도 이렇게 장판 같은 게 버려져 있고, 또 여기는 이만큼은 저희가 저번에 아이들하고 같이 어, 정리를 이만큼 한 거고요. 근데 아직도 여기에 보시면은 굉장히 여기저기에 자, 이렇게 위험한 이렇게 어, 깨진 조각 같은 것도 있고요. 자, 이런데 군데군데 보시면 어, 비닐도 버려져 있고, 그죠? 뭐 장판 같은 것도 계속 버려져 있고, 깨진 사기 그릇 조각이라든가 또 이렇게 유리병 같은 것도 그냥 버려져 있고요. 굉장히 어, 위에 보면 쓰레기가 지금 여기 보세요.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. 자, 예전에 여기서 살던 사람이나 어, 누군가가 버리고 간 것 같은데, 자, 우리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인데 이렇게 위험하게 방치할 수는 없으니까 아이들하고 조심해서 또, 어, 정리를 하고 깨끗하게 환경 보호를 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치우는 활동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거 이거 그릇 같은 거 다 치워야 돼. 이런 거 그릇. 이거 괜찮아. 응, 그거 하고 여기도 뭐 있다 이거. 어, 애벌레 안녕.
자, 비닐, 플라스틱 이런 거 다 정리하세요.
자, 우리 친구들이 지난 한, 어, 한 두 번 정도 청소 활동을 했는데 지금 쓰레기 쌓인 거, 어, 이렇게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저쪽에도 자, 이렇게 쓰레기 주변에서 또 모으고 있고요. 또 이쪽에도 고철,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고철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지난주에 또 여기 위에도 쓰레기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쓰레기 모은 게 한 이 정도, 어, 한 세 푸대 정도 하고 있어요.
유리 발견했어요.
어, 유리는 조심해서 선생님 주세요.
유리 또 발견. 또 발견.
음.
어? 뭐야 그거? 유리? 자, 넣으세요. 돌려. 자, 유리 같은 거 다 찾으세요. 여기 쓰레기 여기 많다, 여기 많다. 응? 여기 밑에 밑에 많어. 음, 버리자.
운전하는 거 아니야? 붕붕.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뭐냐? 이게 뭐야? 양파링? 야, 이게 언제적 양파링이냐 이게. 유물을 발견했군요.
적혀 있다 여기. 백오십 영.
우리 유물을 발견하는 유튜브를 찍는 거 어때?
좋아요.
<laughs> 그 뭐야? 끝내 끝내 끝내. 뭐야 그거? 뭐야 그거?
예!
이게 뭐야?
감자깡이 있어!
어, 뭐 감자깡이야? <laughs> 감자깡이야?
감자깡!
야, 감자깡 진 깡 까가강깡 까가가가가강 깡 까가강깡.
깡 노래 깡!
한국 사람 미안, 한국 사람 미안. 뭐야?
뭐야 이거?
이게 뭐야?
뭐야 이거? 뭐야?
야채 믹스? 롯데 삼강 건데? <laughs> 롯데 삼강.
뭐야 이거?
오늘의 롯데 삼강. 창의융합놀이. 땅속에 박힌 유리를 꺼내라! 자, 아니 손 대도 돼.
손을 대지 않고?
근데 어떻게 꺼낼 수 있을까? 그걸 생각하는 거지.
응. 땅을 파자.
그래? 그럼 땅을 파봐.
짠, 소다. 만들어봐. 유리 만들고, 유리로
치우고.
유리로, 하고, 유리로 좀 긁어주자.
우리 금! 우리 금을 치워! 우리 금을 치워!
여러분 안녕, 마이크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땅속에 박혀있는 유리병 제거 작전이에요. 자, 과연 우리 친구들이 땅속에 박혀있는 유리병을 꺼낼 수 있을까요?
야, 도라에몽 하지 말아봐. 야, 이거 하지 말아봐. 야, 잠깐만. 단단한 거! 이거, 이걸로. 이렇게, 이렇게. 야, 이거.
오, 지렛대의 원리? 지렛대의 원리? <laughs>
짜잔! 짜잔! 기를 때 뭐라니? 짜잔! 어, 뭐야! 짜잔! 왜 자꾸 보이면 안 돼.
야, 조금 많이 탔는데? 음, 저기 갖다 놓으면 돼요. 저기 하얀 주머니에. 어, 움직이는 것 같아. 어, 어, 움직이는 것 같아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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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션 성공입니다. 어, 또 있어?
한, 어, 한 개 더 있잖아.
또 있다고.
한 개 더 있다. 야, 바로. 여러분, 안녕. 마이크 선생님이에요. 유리병이 하나가 더 있네요. 자, 그러면 유리병 두 개를 제거하라. 미션 시작하세요.
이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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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.
이렇게 구멍
어, 구멍에 손을 넣어서
저쪽 안에 뭔가 있어. 저쪽 안에 이걸로 다 판다. 야, 그렇게 파면 안 돼. 일단 이렇게 파가지고 와우!
보물, 보물, 보물.
이거 봐봐요.
움직여?
이렇게 하고 야, 얘도 움직.
일단 치우기로 했고, 그 사이에 우리 다른 친구가, 아, 근데 병이 또 어디로 갔어? 근데 움직이는 것 같아.
돌 방파. 오!
어어어어, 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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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! 오케이! 우와,
자, 여기 보여주세요.
이거 뭐예요?
미션 성공!
여기 있다, 지네. 오, 지네.
야, 잠깐만, 이거, 이거.
지네, 지네, 지네. 오, 지네.
중국 꼬맹이. 잡는 거 아니에요?
야, 지네야. 여기 지네 집인가봐. 여기 지네.
개미집도 있네, 바로 옆에.
응. 야, 여기 지네. 오, 지네. 엄청 크다.
야, 잠깐. 중국 꼬맹이.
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참 많이 치워줬어요. 이렇게 자연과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아이들한테 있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호크마숲 친구들과 함께 숲을 깨끗이 청소하고 치우는 컨텐츠를 한번 어, 촬영해 봤습니다. 점점점 깨끗해지는 이 숲이 어, 너무나 보기 좋고요. 앞으로 더 안전하고 정말 재밌게 우리 아이들이 이 숲에서 어, 숲과 친구를 맺고 행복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친구들 너무나 수고 많았습니다. 다 같이 마무리 인사하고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다 같이 놀아라 숲돌이 티비. 구독, 좋아요, 알림, 안녕. 도라지트 안녕. 내라. 자, 들어주세요. <laughs> 들어 들어. 이야, 야, 꽤 많은데.